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은책방 나은입니다. 오랜만에 책 소개로 찾아왔죠? 코로나 거리두기로 굉장히 집순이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보이는 공간은 저의 처음 공개하는 신혼집입니다. 조만간 제가 이제 신혼집을 구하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랑 인테리어 했던 과정도 소개해 볼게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지금 이 코로나의 현실과 너무나 닮아 있어서 현실이 되면 절대 안 되는 소설 두 번째 특집으로 가지고 왔어요. 바로 사하맨션입니다. 조남주 작가의 책이죠. 미래를 조금은 어둡게 그리고 조금은 두렵게 그려낸 계급사회가 담긴 디스토피아 소설이에요. 굉장히 휴먼으로 시작하는 장르로 보여지다가 중간 그리고 후반이 갈수록 에스에프인가 싶을 정도로 스릴이 있고 흥미진진한 전개로 이어지는 그런 옴니버스 형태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가져온 이유가 요즘에 다양한 책을 집에서 꾸준히 읽게 됐는데 그 중에서 어떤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고민을 해보다가 보니 가능하면 지금의 현실에서 조금이라도 더 공감할 수 있고 우리에게 물음표를 던질 수 있는 책을 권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침 제가 이번에 요 사하맨션이라는 책을 가지고 독서 모임을 진행했기도 했어요.
그래서 꼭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다 하는 리스트에 있긴 했는데 마침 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이 책 안에 딱 전염병 얘기도 나오기도 하고 지금 읽기에 되게 좋은 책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선정을 하게 됐고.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서 안전하게 진행을 했고요. 어, 열두 명의 참가자분이 오셔서 자신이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자신만의 입장에서 자신만의 세계에서 본 그 해석들을 다양하게 나누어 주셨어요.
네, 평소에 책을 많이 못 읽지 못했다가 이 사하맨션이라는 소재 자체가 흥미로워서.
저한테 사하맨션이라는 책은 좀 생각하면 가슴이 아픈 좀 그 시린 부분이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성들 간의 사랑에 대한 그런 내용이 얼핏 얼핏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화두를 조금 던져보고 싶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네.
그러다 보니 저에게도 좀 더 특별한 마음으로, 생각으로, 확장된 세계관으로 이 책이 저에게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생생한 마음이 남아있을 때 나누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책이 출간됐을 당시에 조남주 작가님을 직접 만나뵈는 작가와의 자리, 그 모임을 참석하기도 했었어요.
어, 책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독자분들을 만나뵐 기회들이 좀 생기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동안은 계속 이제 혼자 쓰고 어, 출판사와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었다면 어, 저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눈으로 뵐 일이 흔치 않기 때문에 지금 되게 귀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요.
그래서 작가님이 이 책을 쓰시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인물들에 대한 못다한 이야기들을 조금은 들을 수 있어서 조금 더 깊게 저에게 남아있는 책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 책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롭고 그리고 그 안에서 다양한 나이와 성별과 그런 캐릭터로 이루어진 인물들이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더 소개시켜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와 함께 사하맨션 이야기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하맨션의 줄거리와 인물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도시가 쇠락을 통해 기업에 인수되면서 독특한 독재 국가로 변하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 생기게 된 계급 사회에서의 각 계급의 사람들의 모습들, 특히 가장 낮은 계급이라고 불리는 사하라는 등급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하 맨션에서의 삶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담담하게 묘사하고 그리고 점차 위의 계급이고 또 독재 권력까지인 타운의 권력자에 대해서 대항하게 되는 소수와 약자들의 이야기를 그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캐릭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가장 메인의 주인공으로서 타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밀입국하여 타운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 속에서 몰래 사하맨션에 입주하게 된 남매 진경과 도경이 있습니다. 진경이가 누나이고 도경이 남동생인데요. 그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중추로 흘러가면서 자신의 몸에 신비로운 미스테리한 힘을 지닌, 그래서 그의 힘의 비밀을 풀어가는 인물로 나오는 우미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어, 이들을 메인 주인공으로 해서 다양한 인물들의 처한 상황에서의 대처하는 모습들, 어, 자신의 삶에 일어나는 불합리하고 억울한 계급 사회에서의 부당한 상황들을 극복하려고 하고 또 그 안에서 처절하게 생존을 외치는 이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 개인적으로 유독 강하게 마음에 와닿았던 캐릭터들이 있었는데요. 물론 어, 주인공 남매인 진경과 도경, 그리고 음, 우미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와닿았지만 특히 강렬하게 와닿았던 캐릭터가 두 명이 있었어요. 한 명은 음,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우미, 굉장히 강하고 어, 미스터리한 존재로 태어나서 굉장히 다루기 어려운 아이로 큰 아이를 자신의 자식처럼, 자신의 손녀처럼 기르고 감싸서 사랑으로 길러준 꽃님이 할머니라는 캐릭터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꽃님이 할머니의 캐릭터가 마음에 많이 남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하로서 계급을 거슬러서 자신이 하고 싶은 직업적인 소명의식을 가지고, 어, 통상관념을 그리고 계급에서의 제약을 무너뜨리고 사명감을 갖고 어린이 보육교사로서 생을 걸고 살아낸 은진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마음에 깊이 남았어요. 이 사하맨션이라는 배경이 되는, 어, 도시국가인 타운은 기업이 망해가는 도시를 인수하면서 시작되게 됐어요. 이 도시가, 어, 지자체의 권력을 잃고 국가에 소속된 하나의 도시로서의 기능을 잃은 뒤 하나의 기업이 도시를 아예 인수해버리면서 마치 하나의 독재 국가가 성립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전의 본국에서의 어떤 법이나 문화, 어, 상식이 통하지 않는 이 타운만에서의 모든 법과 규제 그리고 계급이라는 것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상한 도시국가가 생겨난 지 사십 년이 흐른 지금 시점으로 이 이야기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사하맨션을 조금 더, 어, 느껴지게 하는 작가의 특유의 좀 섬세한 표현이 담긴 문구를 조금 제가 낭독해 드릴게요. 외벽 페인트가 벗겨져 벽면에 깊고 커다란 균열이 그대로 드러났다. 철제 난간은 꾸준히 녹슬고 삭아 철기둥이 박힌 복도까지 녹물이 배었고 건물 측면의 비상계단은 이미 디딜 수 없을 정도로 시멘트가 깨졌다. 계단 쪽 출입구는 모두 폐쇄됐다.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조금씩 무너져 내리며 숨쉬듯 먼지를 내뿜는 늙은 건물. 사하맨션 사람들은 그 안에서 먹고 자고 늙는다. 두 번째로 같이 낭독하고 싶은 부분은 주인공인 진경이 사하맨션의 경비 아저씨인 영감이라고 부르는 분과, 어, 한탄을 하면서 자신들의 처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에요. 어, 많은 부당함이 있고 상식이 아닌 것들이 상식이 되어가는 사회 속에서 왜 거스르지 못하고 살고 있는 걸까? 라는 어떤 회한을 담긴 대화를 하는 장면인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잃을 것도 없는 우리는 왜 저런 짓을 못하나 모르겠다. 나비혁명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됐네. 타운 독립 초기 새 정부에 반대하는 엘투와 사하들의 대규모 시위가 있었다. 사람들은 시위라고도 폭동이라고도 혁명이라고도 했는데 영감은 나비혁명이라고 말했다. 왠지 영감도 그때 그 자리에 있었을 것 같았지만 진경은 묻지 못했다. 그리고 생각했다. 정말 왜 우리는 저런 짓을 못하고 있을까? 세 번째로 제가 낭독을 해드릴 부분은 아까 제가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은진이라는 캐릭터 있잖아요. 그 장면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신종 전염병이 창궐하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와 비슷한 호흡기 질환인데요. 타액으로 감염이 되는 것으로 추측이 되는 그런 전염병입니다. 백신이 만들어지지 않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하고 있는 가운데 타운에서도 희생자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와 관련된 은진이가 들어간 이야기를 읽어드릴게요. 은지는 아기들이 우는 이유를 가장 먼저 알아채는 보육사가 되었다. 발음이 불분명한 아기들의 말을 가장 잘 이해하고 짧아진 소매와 다른 신발을 가장 먼저 발견하고 사춘기가 시작된 아이들이 마음을 터놓는 보육사가 되었고 이 년 후 계약을 갱신했다. 보살피던 아이의 건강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가장 먼저 인지한 보육사가 되었고 타운의 두 번째 신종호흡기 질환 환자가 되었다. 첫 번째 환자는 은진이 보살피던 바로 그 아이였다. 태어나자마자 보육원으로 옮겨져 삼 년 동안 시설 밖으로 한 번도 나가본 적 없는 아이. 보육원 안팎을 오가는 어른들을 통한 게 아니라면 감염될 길이 없고 타운에 이미 환자가 있었던 것이 분명하지만 아이는 타운의 첫 번째 환자로 기록되었다. 은지는 아이들과 보육원 내부 응급시설에 격리되었다. 은지는 응급시설 안에서도 아이들을 돌봤다. 돌볼 수밖에 없었다. 아픈 아이들은 더욱 격렬하게 보살핌을 요구했지만 아무도 응급시설 안으로 들여오려 하지 않았다. 어차피 치료법도 없었다. 검사, 격리 혹은 격리 해제.
은진은 아이들에게 사계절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봄이 지나면 여름이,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고, 겨울이 지나면 다시 따뜻한 봄이 와서 새순이 돋고 잎이 나오고 꽃이 핀다고 알려주었다. 한 아이가 은진의 눈을 빤히 보면서 집중해 듣다가 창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크기가 작은 눈송이들이 흩날리듯 서서히 내려앉는 모습을 보며 아이는 갑자기 눈물을 흘렸다. 왜 봄이 안 오죠? 지금은 삼월이고 삼월부터는 봄이야. 이 눈이 늦은 거지. 이 눈만 멈추면 진짜 봄이야. 눈이 안 멈출 것 같아요. 제가 멈출 것 같아요. 은지는 슬프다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참담함을 느꼈다. 울컥 목울대가 떨려오는 것을 누르며 물었다. 슬프니? 무서워요. 벚꽃이 피기 전에 아이는 죽었다. 네, 어, 이렇게 어, 타운에서 일어난 신종호흡기 질환자 첫 번째 아이로 기록되었던 은진이 돌봤던 아이와 은진이의 대화 장면, 어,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 안에서 있다가 음, 억울하게 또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됐는지에 대한 부분이 담긴 이야기를 읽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어, 사하맨션에 대한 간략한 줄거리와 그리고 인물들 소개하고 제가 마음에 좀 와닿았던 장면들 몇 가지를 낭독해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물론 이 이야기를 어, 제가 최대한 스포하지 않기 위해서 직접 읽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어, 구체적인 스토리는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꼭 한번 시간 내셔서 보셨으면 좋겠고, 이미 책을 보셨던 분들도 음, 제가 공감했던 부분들과는 다르게 또 여러분들은 어떤 걸 공감하셨는지 혹은 저의 공감에 공감을 하시는지 그런 의견도 궁금하네요. 언제나 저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그리고 조언들을 받으며 더 기쁘게 이 리뷰를 만들고 있어요. 오늘도 이 컨텐츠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무관한 존재로 살아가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사회에 관련성 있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렇게 사회에서 중요한 존재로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연대할 수 있다면 어, 가장 어, 아름다운 그런 연대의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또 하게 됐어요.